안녕하세요. 보시다시피 <laughs> 방종을 하자마자 일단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엄마한테 같이 가자고 했는데 엄마가 창피하대요. 짜란. 아마 내일은 더 펑퍼짐한 느낌의 치마가 아닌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귀엽죠? 이거는 귀도리를 지금 해가지고 귀도리 털. 따라. 어, 엄마한테 같이 가보자고 꼬시러 가야겠습니다. 지금 밤중에 이거 입고 나간다고 급하게 화장까지 했어요. 생얼에 이러고 나가면은 괜히 이상한 처럼, 사람처럼 보일까봐 화장까지 했어요. 뭐 비록 얼굴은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이러고 밖에 다녀올 예정입니다. 슉슉. 이거는 오늘 거의 열 시간 걸려서 조립한 그랜드 피아노 레고입니다. 되게 커요. 사실 아직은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아직은 어디다 둬야 할지 고민하는 중이에요. 음. 잠옷 입은 애 같아 그냥.
이거 앞에 오픈해야 되지 않을까?
추운데?
여기서 했더니 잘 안 보니까.
케이크 없으면은 그냥
음, 뭐래도 있겠지.
약간 뭐냐 맨빵이라도 해가지고 생크림 팔면 사가지고 내일 꾸며서 내일 먹으려고.
응, 응. 그래.
초코펜 이런 거 아직 있어서. 응, 깨삐.
안녕하세요. 뭐야? 뭔가 제일 무난한 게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응.
이거?
저거나 저거나.
저거는 뭐야?
라이팅 산타.
이거?
어. 너 이번에 산타 할아버지 일월 구일 나오는 거 알지?
왜?
자가격리.
아, 뭐야.
<laughs>
이거 먹자. 제 케이크 좀 꺼내주세요. 이거 리얼 후레쉬 가든이요. 네. 하나 이거 먹을래. 근데 생각보다 케이크가 많이 남아있네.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